서로의 호칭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너희가 바라는 재산을 넣고 간단한 퀴즈를 한번 내보면
그때 그 금붙이 다 두고 왔네 엄마.
이제 다 팔았어. 이제 다 팔고 악세사리 다 빼고 살기로 했다. 자, 맞힌 사람한테는 일단 맛있는 설 간식을 내가 준비를 했으니까. 구운 가래떡.
갖고 왔나 봐.
그렇지, 그렇지. 자, 첫 번째 문제 들어가겠다.
간장 주세요.
자, 미선이가 지금 여기 있지, 장녀.
그렇지.
과연 미선이는 수근이를 뭐라고 불러야 할까?
우리 조카들,
자, 손주들이 한번 맞춰봐.
있어요.
내 여동생의 남편이야.
그렇지, 여동생의 남편.
가르쳐주면 재미없어요.
자, 우리 유아, 유아.
자, 유아. 자, 뭐라고 불러야 되지?
우리 유아.
제부.
제부. 제부가 맞을까요? 제부? 정답! 아니, 유아 어떻게 알았지?
알려줘, 아빠가.
아니야.
알려줬어요.
아니 왜 다 이렇게.
만약에 가르쳐줬으면 오늘 재산 다 포기하는 거예요?
어떤 재산이요?
작은아버지! 작은아버지 제가 봤어요.
자, 우리 상민 손주가 봤대. 자, 얘기해봐요.
안 알려줬어요.
어, 안 알려줬어요?
네.
돈
받으려고
저는 이따가 세뱃돈으로 한 3억.
야, 여기 사이즈 크네. 세뱃돈 3억이면.
네가 제일 나.
우리 상민이 손 들어봐.
제부.
손 들어봐.
제부.
자, 우리 유아, 유아.
자, 유아!
네가 제일 나.
우리 상민이.
애가 제일 나.
자, 우리 미선이가 수근이를 제부라고 불러요.
제부.
제부. 유아 얼굴보다 크다 가래떡.
이게
떡이 오래됐네. 아니야.
가래떡은 이렇게 살짝 이 표면이 좀 아, 이거 탄내가 나야 돼.
살짝 찍었었나.
잘못됐네. 경기도는 간장 찍어 먹는 게.
맛있겠다. 들어갈까요?